아, 그거 나도 말 만들었지 아직 보진 않았어. 저는 넷플릭스가 아니라 그 디즈니 플러스가 구독돼 있기 때문에. <laughs> 아니, 내가 넷플릭스 구독해 있을 때는 넷플릭스에 재밌는 거 안 올라왔거든. 근데 이제 또 넷플릭스 구독 끊고 디즈니 플러스 하니까 또 거기 재밌는 거 올라왔더라고. 제가 어젠가? 아, 어제 맞다. 그 디즈니 플러스에서 그 완다비전의 후속작이라고도 할 수 있는 아가사가 주인공으로 나오는 드라마를 봤어요. 4화까지 나왔거든요? 그거 강력 추천합니다. 재밌어요. 근데 상당히 PC해. 근데 재밌어. <laughs> 아니, 티 깐 거잖아. 아니, 그게 아니라, 아, PC한 거랑 무관하게 재밌어요. 사실 PC한 건 문제가 아니잖아. 그 재미가 없느냐 마느냐가 문제지. 근데 잘 만들었더라고. 완다비전 보신 분은 꼭 보세요. 토르로 치면 로키 포지션의 내가 주인공인데, 아, 재밌습니다. 아, 난 PC 문제라고 생각하진 않아. 막 과격한 이제 남들한테 PC 광고나는 그런 사람들이 문제인 거지. 그냥 지들이 뭐 드라마 만든다는데 뭐 그거 굳이 문제라고 할 건 있나. 확실히 PC에 좀 거부감이 있는 사람은
맡겨만 달라고.
그 굉장히 인위적이거든요. 인종도 백인, 흑인, 아시아계 이렇게 나오고 레즈비언, 그 bi, 게이 이렇게도 나오고 이게 다 하나씩 나오기 때문에. Bi는 뭐야? Bi는 이제 양성애자 말하는 거죠. 아, 네, 재밌어. 님들 저 추천합니다. 디즈니 플러스를 구독했다면 꼭 봐야 돼요. <laughs>